밖에서는 이 소위 이재명 대표 지지층이라고 하는 개딸들이 엄청나게 공격을 해대고 있어요.
음. 음, 네.
맞습니다. 네.
비명계 의원들.
음.
제가 들어보니까 어떤 의원 집에는 밤중에 찾아가서 누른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네, 네, 네.
초인종을. 그래서 막 그 이재명 대표 왜 보호하지 않느냐고 그렇게 막 항의까지 한다는데 섬뜩하대요.
음.
맞습니다. 네.
거기다 전화에 문자에 뭐 난리인데,
네.
네.
그래서 이재명 대표가 아니 좀 자제해달라 했는데 자제는커녕 이제 엘이디 전광판까지 <laughs> 들고 나와서 어?
음. 네. 네.
대표 흔들지 말라 하는데, 이거는 뭐 자제령이 내려진 겁니까? 아니면 실제 뒤에서는 부추기는 겁니까 도대체?
이 개딸들의 행동은 사실 제가 봤을 때 문빠, 우리가 이제 과거에 봤던 문재인
네.
네.
대통령의 이제 그 팬덤, 그분들보다 더 심하신 것 같아요.
예.
그래요.
예, 제가 이렇게 봐도. 왜냐면 이 엘이디 전광판 트럭 이거 돈 주고 빌린 거거든요.
음.
네.
어.
이게 한 사백만 원 정도 될 겁니다.
세상에.
아.
이거를 이제 빌려가지고 자기들이 싫어하는 의원 지역구에 내려보내가지고 사실상 총선 낙선 운동을 하는 거거든요.
어. 와.
같은 당의 이제 의원을.
음.
근데 그런 돈이 어디서 나는 거예요
네.
이게 십시일반 모았겠죠.
도대체? 이야, 그래요?
네. 대단하다.
네네. 제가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문재인 대통령의 그 카페, 그
대단한데요? 네.
예.
인터넷 카페는 십만 명이 안 됐습니다.
네.
이재명 이 대표의 이 카페는 지금 이십만 명이 넘었어요.
아.
어, 두 배가 넘는군요.
네네.
근데 그분들 생업도 없어요? 왜 그걸 누가 그거 하고 있어요 도대체?
그러니까요. 그제 당원존 그 유튜브 실시간 이걸 보, 보니까 한 만 명 이상이 들어오더라고요.
음. 네.
그 시간에.
와.
어.
오후 네 시인데.
네.
뭐 하는 분들이시죠?
네네. 그러니까
그죠?
<laughs>
궁금합니다, 저도.
아, 이거 어떤, 어떤 의원들 얘기 들으니까 정말 개딸들이 있다는 거예요.
음. 네.
네.
그러니까 이십, 삼십 대도 있는데 많은 숫자는 사십, 오십 대래요.
네네.
어.
근데 여성분들을 중심으로 해서 꽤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게 도대체 뭔가 여성분들은 네.
맞습니다. 개딸이 사실 이공삼공이잖아요.
네.
저희가 이제 처음에 이제 개딸을 통칭했을 때는
네.
네.
그런데 전혀 아닙니다. 현장에 가면은 예.
게이모라고 그러더라고요.
어.
<laughs> 개혁의 이모들.
<laughs> 실제로 이제 현장을 가면은 그
<laughs> 네.
네.
당원존, 그 당원존에서 이 대표가 이제 만났잖아요.
예.
네.
그 개딸들을 만났는데 현장 이십, 삼십 대는 뭐 손에 꼽을 정도고요.
거의 없고. 네.
그렇죠.
다 이제 아줌마 아저씨들. 네, 네.
어.
<laughs> 그러면 게이모와 개저씨들이신가요?
<laughs> 네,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확실히 이제 돈이 있는 분들이 이제 사실은
어.
네.
이 경제력으로 밀어붙일 수 있는 거죠. 사실 트럭도요.
네.
아.
네.
어, 예. 그렇군요.
아니 뭐 좀 그렇지만 이렇게 정말 생업도 거의 관두고 갈 정도로 하면 상당히 어떤 뭐 이재명 대표에 대한 뭐 이 뭐랄까 뭐 어떤 교주적 신념 이런 게 있는 게 아닌가 싶을 정도예요.
어, 네.
이 대표에 대한 이제 매력 이런 것도 느끼시는 분들이겠지만 사실 이런 이분들이 옛날부터 이제 민주당 당원이었던 거예요.
네.
근데 이제
아.
아.
선거를 지고 대선, 작년 삼월 달에
음.
네.
대선을 지고 이 분노와 이런 게 당을 향해
네.
폭발했다.
이제 가는 거죠.
어.
아, 그러니까 비명계 의원들 니들 때문이야 뭐 이렇게
네.
그렇죠.
가는 건가요?
예.
아.
아, 이거 근데 대, 이
그렇군요.
이 대표 중심으로 모였으면 우리가 이길 수 있었는데 이렇게
선거, 선거 진 거는 이재명, 이재명
음.
생각하는 거죠.
대표 때문에 진 거 아니에요. 이재명 대표의 비리 혐의가 나오니까 중도층들이 돌아선 거죠.
스스로 이제 체면을 거는 거죠.
네.
아니다. 이 대표 때문이 아니다.
아, 아,
이 당내의 분란과 이런 것 때문에 이렇게 된 거다.
어.
아, 선거를 져도 이재명 때문이 아니고 비리가 나와도 이재명 때문이 아니고 누가 죽어도 이재명은 아무 관계가 없고
네.
예.
다 딴 사람들 탓이다.
예, 결국에는 이제 민주당이 하나 돼야 우리가 이제 이길 수 있다라는 신념을 가지신 분들 같아요.
어, 떠넘기기. 네.
아, 그렇게 해서 하나 돼봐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지금 지지율 이십 퍼센트대로 떨어졌더라고요.
그러니까 말입니다.
음.
그러니까 총선 이제 치러봐야 되겠죠. 만약에 어떻게 될지.
네.
네.
그분들이 어떻게 될지는 또 두고 봐야겠습니다.
어.
아니, 여기 몸에 고름이 가득 짜여있는, 차여있는데 이 고름을 중심으로 온몸이 모여라 하면 몸이 어떻게 되나요, 도대체? <laughs> 참.
<laughs> 네. 그리고 이런 가운데 이제 더불어민주당이 수박 칠적 포스터를 제작 유포한 인물들에게 또 형사 고발을 검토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이 수박 칠적 그 포스터에는 문재인 대통령까지 포함이 돼 있었잖아요.
네.
이 고발 조치 좀 어떻게 진행이 될 것으로 봅니까?
이게 지금 뭐 민주당 그 지도부가 이 고발을 하겠다고 나선 거거든요.
음, 네.
네.
사실은. 이것도 역시나 똑같은 걸로 보시면 됩니다. 이, 이 대표가 뭐 비명 의원들을 만나서 날 도와달라고 하고 개딸들에게 제발 좀 그만해달라고 하고,
음, 음, 네.
음, 네.
그다음에 이거 그 문재인 대통령이 들어가 있는 이 칠적 포스터 이거에 대해서도 이제 고발한 거는
네.
네.
결과적으로 이제 좀 우리가 하나 됩시다 이런 의미인 거죠.
네.
음,
예, 읍소라고 봐야 됩니다.
아. 아, 근데 문재인 전 대통령 하면 이 당의 중심이었잖아요.
음, 네.
맞습니다. 네.
민주당의 친노의 뿌리에 거기서 피어난 꽃이 민-, 문재인인데 그분을 <laughs> 칠적이라고 하면 대체 이 당의 정체성을 부인하는 거 아니에요?
음, 음.
이 수박, 아니, 이 지금 뭐야 개딸들은 사실은 그 이낙연 전 대, 대표를 너무 싫어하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이낙연 전 대표하고 가까운 게 문재인 대통령이라 이렇게 생각을 하는
아.
아, 그래서 하나로 묶어서.
거죠. 네.
아니, 그래도 그렇지.
아,
자기들이 지금까지 그동안 그렇게 신주 딴지 모시듯 모셔온 저, 대, 대통령인데 어떻게 그거를 칠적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지도부도 심하다고 생각하고 이거를 이제 어쨌든 검, 그러니까 고발을
아,
음.
하겠다고 이제 나섰는데요.
네.
사실 저는 이게 저는 쇼라고 보, 보여집니다.
아, 아, 아,
네, 네.
오,
네.
결과적으로는 뭐 이거 자, 자유잖아요, 사실은.
아, 그렇죠.
그쵸, 그쵸.
예, 자유. 자기가 뭐 이렇게 드러내고 싶은 자유인데 이거 뻔히 민주당이 알고 있거든요.
아, 그래. 아하.
아,
그런데도 일단은 시동을 거는 거죠.
아, 물론 그러니까
네.
예.
친문들의 도움이 필요하잖아요. 지금 이재명 대표 입장에선.
네, 네, 네.
아니, 문재인 대통령과 친문까지 적으로 돌리면 자기 주변의
맞습니다.
그렇죠.
음.
사람이란 게 그리 많지가 않아요.
네, 그래서 이제 최근에 이 대표가 뭐 비명계 의원들 만나가지고 그런 얘기 했다고 하잖아요.
네.
문명 시대를 내가 이제 이끌어 가겠다.
어,
어.
예, 문재인과
문명시대.
아,
이재명의 시대죠.
네, 그렇죠.
예, 네, 그렇게 하면서 비명을 이제 안고 가려고 하는,
얘기했죠.
음.
아, 음.
네, 그런 이제 제스처로 보여집니다.
네.
근데 아마 전에 문재인 대통령이 이재명 대표 수사받을 그 재판받는 날이었나요? 뭐 검찰 출두한 날이었나요? 감자 심었다고.
네, 네, 네.
그것 때문에 아주 난리가 났죠.
그러니까요. 그 사진 올려가지고 거기 이제 또 개딸들이 달려가가지고 또 수박이라고.
어.
네.
아, 아, 물론 좀 뭐
이 개딸분들은 제가 봤을 때 이 대표가 하지 말라고 해도 계속 합니다.
계속한다.
어.
예.
아, 근데 사실 저도 문재인 전 대통령이 왜 굳이 감자를 심었는지 모르지만 뭐 뉴턴인가 누가 그랬잖아요.
음.
내일 지구가 멸망해도 나는 사과나무를 심겠다고. <laughs> 이재명이 망해도 나는 감자를 심겠다는데 어떡하겠습니까?
음.
감자를 심는 거, 고구마를 심는 건 문제가 안 됩니다. 왜 사진을 올리느냐?
아, 아,
그게 문제인 거죠, 사실.
어, 그렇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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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맞습니다.
근데 지금 이재명 대표가 어쨌든 당내 다른 뭐 계파 의원들, 모임 의원들하고 만나서 얘기하면서 뭐 더 소통하겠다 하는데 사실 결론을 보면 나를 중심으로 뭉쳐달라 이거잖아요.
음.
네.
결국 물러날 일이 전혀 없다.
네.
물러날 때 전혀 없다. 이런 걸로 보면 되는 거죠.
네. 네, 그렇죠. 뭐 이게 이 대표는 한마디로 말해서 총선 공천은 제가 할게요. 뭐 이 말이죠, 사실은.
어.
아,
근데 어, 니들이 어쨌든 그 우려하고 걱정하는 것처럼 이것 자르고 저것 자르고 안 할게. 뭐 이런 거죠, 사실은.
음.
아,
지금 사실 어, 공개적으로 보이기에는 공천 얘기를 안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만나서 이 대표와 비공개적으로 점심을 먹거나 저녁을 먹거나 차담을 하거나 하는 의원들은 다 공천 얘기를 합니다.
어.
어.
아, 자기의 안위에 대해서 보장을 받고 싶다.
너 어떻게 할 거야? 뭐 이렇게. 네, 네. 그럼요. 예, 그걸 이제 애둘러서 얘기를
아,
음.
하는 거죠.
근데 이 대표한테 총선 공천에 목줄을 주면요, 목줄을 쥘 거예요, 분명히.
그렇죠.
네.
그냥 주지 않아요.
네. 그런, 그렇죠.
권력의 속성이 그거예요.
그런데 이 대표는 의원들을 만나서는 시스템 공천한다.
아,
아.
시스템 공천인데 내가 어떻게 손을 대겠냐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나에 의한 시스템 공천 아니에요, 그게. 내 마음대로 공천이란 얘기죠.
<laughs>
시스템은, 거기서 시스템은 나의 시스템이지.
네.
네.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 그동안 이 말이 뭐 한 시간 전 다르고 내일 다르고 이런 적이
그러니까 결, 네.
음.
한두 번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 과연 의원들이 믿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네. 맞습니다. 근데 이제 가장 중요한 건 저는 지지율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지지율.
네네.
음, 네.
이제 선거를 앞두고 특히 수도권, 경기 서울의 의원들
네.
음.
같은 경우는 지지율이 떨어져서 내가 흔들린다면 그게 친명이든 비명이든 이 대표한테 물러나라고 할 겁니다.
음.
그게 이
네.
어.
대표의 리스크라면. 예,
아, 네.
네.
결국에 지지율이 민주당 지지율이 삼십 퍼센트대를 벗어나서 이제 이십 퍼센트대로 떨어진다.
어.
네.
그랬을 때가 저는 사실은 이 대표에게 가장 위험한 때가 아닌가.
음.
그렇죠.
사실 검찰의 바람보다는 지지율이 가장 무서운 거죠.
그렇죠.
음.
민심이요.
만일 서울에서 지지율 차이가 십 퍼센트를 넘어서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까지 벌어진다 그러면
음. 네.
맞습니다.
다 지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런 경우에는 아, 지금 이재명 목숨이 중요합니까? 내 목숨이 중요하지.
내 목숨이 중요하죠. 네.
그러니까 막 그럼 나가라고 난리 날 거예요, 아마.
네, 네, 네.
음.
그러니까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그 여권에서는 이재명은 옥중 공천에 해외 도피 공천을 하더라도 안 나갈 사람이다.
네.
저 사람 절대 물러나지 않는다. 끝까지 당권 쥐고 갈 거다라고 하는데 정말 그럴 경우에 정말 이 대표가 안
네.
음.
물러날 경우에 총선을 제대로 치를 수 있을까 하는 걱정도 있어요.
네.
민주당 내에서는.
네, 네, 맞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지지율이 가장 중요한 이제 시점이 될 것이고요.
음.
음.
그 이 대표는 지금 뭐 겉으로 보여지는 거는 그만두지 않을 걸로 보여져요.
네.
네.
그런데 이 대표의 지금까지의 정치 행보를 봤을 때는 이분이 어떤 선택을 할지는 아무도 모르거든요.
어.
<laughs>
그러니까 이제 친명 주변에서도 질서 있는 퇴진론 얘기가 이제 나오는 겁니다. 예, 예.
아.
음.
이 대표가 설마 그런 분이겠어? 이런 이제
어.
아, 아,
기대가
네.
아, 아.
섞인 질서 있는 퇴진론인데,
예.
네.
뭐 이 대표 측근, 최측근은 절대 그 내려놓지는 않으실 거다.
물러나지 않을 거다.
아, 질서 있는 퇴진 혹시 총선 이후에 하시는 거 아니에요, 혹시?
아.
<laughs> 아, 근데 이 와중에 어쨌든 미국에 현재 있는 이낙연 전 대표,
네.
네네.
그다음에 국내에 있지만 정세균, 김부겸 전 총리 이런 분들이 몸을 풀고 있다.
네.
어.
이재명이 대타를 나오기 위해서 준비하고 계신다.
네네.
이런 얘기가 있는데 이분들 정말 좀 준비하고 계신 건가요?
음.
준비하고 있는 거는 맞죠.
네.
언제든 이제 당이 어, 요구를 하면은 내가 듣겠다라는 생각을 하시는 건 맞는데, 지금 현재로서 이 대표가 뭐 당장에 내려놓는다 하더라도 이게 비대위 체제로 총선을 치를 가능성은 없습니다.
아, 네. 음.
음.
전당대회를 해야 돼요. 당헌 당규상이요.
아, 해야 된다.
네.
어, 근데 그 사이에 그 몇 달은 누가 맡아야 될 거 아니에요?
네네. 두 달
두 달.
음.
정도, 두세 달 뭐 이제 조기 전대로 갈 가능성이
네.
네.
굉장히 높기 때문에 그분들이 당대표를 또 출마를 한다? 다들 하셨던 분들인데 그게 참
음, 음.
음.
쉽지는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어.
아.
그렇군요.
네네.
근데 이낙연 전 대표는 유월 달에 귀국이 예정돼 있잖아요.
네.
물론 뭐 그대로 갈진 모르지만 이낙연 대표가 돌아오면 이 당 거의 이제 이재명 대 이낙연의 대전이
네네네. 네.
어.
벌어질 거다라고 하는데 정말 이러면 거의 막 거의 너 죽고 나 죽자 싸움판이 벌어지는 거 아니냐 하는 관측도 있어요.
음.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 모르겠습니다. 이낙연 전 대표를 중심으로 과연 비명 친문이 모일 것이냐, 그거에 일단 물음표고요.
어.
아, 아, 네.
아.
네네. 만약에 그렇게 모였다면은 저는 대선 때 그 후보가 이낙연 전 대표가 됐어야 정상이 아닌가 싶어요.
아. 네.
사실은.
아, 네, 네.
네네네. 근데 <laughs> 근데 뭐 예를 들어서 지금 이제 친문의 핵심이라고 보여지는 홍영표, 전해철
거의 역전할 뻔했잖아요. 마지막에 거의 다 붙었잖아요. <laughs>
어.
의원 이런 분들이 과연 이낙연 전 대표 밑으로 들어가서 이낙연 전 대표를 막 밀까?
아,
어.
그거는 제가 약간 물음표입니다.
어. 그렇군요.
아, 그러면 이낙연이 돌아온다고 해도 찻잔 속 태풍으로 그칠 수도 있고, 아니 또 물론 분란이 커질 수도 있고.
네네. 네. 네, 이낙연 계라고 얘기할 수 있는 당내 의원이 한 열 명 정도 돼 보이거든요.
음. 아.
아, 많이 줄었네요.
네, 그러니까 네네네.
네.
아, 그렇군요.
그런.
근데 그러면 만약에 정세균, 김부겸 이런 분들이 과도기적으로라도 잡으면은 분당은 가능성은 너무 낮아지고 굉장히 스무스하게 넘어갈 수 있느냐?
넘어갈 수 있겠지만 과연 그런 가능성이 이 대표가 과연 그렇게 할까 저는 싶습니다.
네.
<laughs> 이 모든 게 그럼 이재명한테 달려 있는 거네요, 결국.
<laughs> 그렇죠, 그렇죠. 이 대표가 이제 언제 그만두느냐, 또 그만뒀을 때 어떻게 비대위를 꾸릴 것이냐, 이 대표가 꾸리는 비대위일 것이냐, 아닐 것이냐, 너무 이런 지금 변수가 너무 많기 때문에.
네. 음. 예.
아, 근데 이 대표요. 지금 그 선거법 하나만 갖고도 이 주일에 한 번씩 전, 그 재판 받는데 지금 혐의가 몇 개인지 모르잖아요, 지금.
네.
그럼 일주일에 서너 번 재판정 가면 무슨 당무를 하고 뭘 하나요?
음.
그러니까 말입니다. 저도 <laughs> 걱정이 많습니다. 그러나 뭐 자기는 그 경기도청 도지사 있을 때도 일
아.
음.
년 동안 재판 받으면서도 일 등 했다.
아.
네.
도정 내가 운영 일 등 했다라고 얘기하는 분이시니까요.
아, 재판정 가서도 그러면 휴대폰으로 자, 당직 인선하고 공천하고 그래서 판사가 물으면 또 대답도 하고, 어, 이거 멀티인데요, 멀티?
음.
그러니까 말입니다.
<laughs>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이어서 앞서 좀 언급을 해주셨지만 이제 어, 전 비서실장 전영수 씨의
네네.
음.
사망 관련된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어, 벌써 다섯 번째 최측근의 이제 사망 소식인데 어, 아무래도 그 심리적 압박감을 견디지 못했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죠.
네네. 네. 네. 그 이 사건은 전영수라는 인물이 누구냐를 이제 먼저 봐야 될 텐데요.
네.
그 이재명 대표의 가장 최측근 오른팔이라고 얘기하는 구속된 우리 정, 정진상 실장이라고 있었죠.
네, 그렇죠.
예.
예, 거기가 오른팔이라면 여기는 약간 간판 같은 느낌입니다. 그러니까
어,
음.
정진상 실장은 자신의 약간 수족 같은 느낌, 자기하고 비슷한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네.
예.
이 전영수 씨는 전형적인 공무원 스타일, 굉장히
그렇죠.
어,
음.
꼼꼼하고 성실한 분.
아,
예.
그러니까 약간
정진상이 블랙 요원이라면 여기는 화이트 요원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간판
음,
<laughs> 네.
같은 느낌. 나 이런 사람도 내 주변에 있어라는 이런
네, 네.
예.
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분이 사실은 사망을 했기 때문에 이 대표 입장에서도 좀 충격이었을 겁니다.
네.
네,
음.
그렇죠.
네, 네, 네.
음.
음.
그러니까 근데 이 대표가 처음에는 이게 검찰 탓이지 내 탓이냐 이렇게 했다가 아주 막 여론의 질타를 받았잖아요.
네, 네. 네, 네.
예.
아, 당신이 그렇게 애지중지하던 측근이
네.
음.
정치 내려놓으십시오, 측근 관리 잘하십시오라는 유서까지 쓰고 스스로 극단적 선택을 하는데 어떻게
네.
네.
그렇게 모른 척하냐, 여기도 모르는 사람이라 할 거냐, 막 이런 얘기가 나오니까 나중에서야 비로소 아니 뭐, 자, 뭐 나도 사과한다, 내 탓도 있다 이런 식으로 말을 좀 바꾸긴 했는데 이재명 대표 그 진정성이 있는지도 좀 의심스러워요.
네, 네.
솔직히 말하면 모든 게 남 탓이에요.
음.
자기 탓은 아무것도 없어요.
네, 네. 왜냐면은 본인 입장에서도 이게 다 나 때문에 죽은 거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고요.
네.
사실은 검찰 탓으로 돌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검찰,
네.
아, 그렇죠.
언론 이런 탓이죠, 사실.
네. 음.
예. 가만히 있었으면 안 죽을 사람들인데 수사받다가 죽은 거 아닙니까?
아, 아.
이런
어.
아니, 자기가 그 이- 이상한 일을 안 했으면 수사를 안 받았겠죠.
거죠. 음, 본인은 이제 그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는 거고, 이 앞에 있는 이제 네 명,
네.
네.
이 전영수 씨 전에 이제 그 사망한 네 명에 대해서는 사실은 다 자기가 모른다, 가깝지
그렇죠.
그러니까요.
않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예. 음.
하, 참 어쨌든 명복을 빈다 뭐 이런 식이고 아예 모르는 사람이라 그러고 저 사람하고 나하고 상관없다 그러고.
네. 네. 나 모르는데 이거 무당의 나라냐, 어떻게
음.
아, 그러니까요.
연결시키냐, 뭐 이랬, 이랬죠.
그러니까 그때마다 사람들이 야, 이건 사람의 죽음을 대한 태도 지금
네.
네. 음.
너무하다 이런 얘기 나올 수밖에 없었어요.
네, 근데 이제 전영수 씨는 유서를 사실은 적고 이제 돌아가셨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러다 보니까는 사실은 유서에 어떤 내용이 있는지는 이 대표 본인도 전체를 모를 겁니다.
그렇죠. 예.
네.
그러다 보니까 계속 이제 유서에 대한 내용이 조금 조금씩 나왔어요.
네.
네.
처음엔 정치 내려놓으시라고 했다가 이제 그 뒤에는 측근 희생 더는 멈춰야 된다.
네.
이렇게 관리해서 되겠냐라는 얘기도 이제 나왔다고 하니까
네. 네.
네.
그때서야 이 대표는 이제 약간 어떤 식으로든 내가 책임지겠다라는 얘기를 하셨어요.
그렇죠. 네.
음.
근데 저는 이 어떤 식으로든 책임지겠다는 게 저는 오히려 더 무섭게 들렸거든요.
네. 어, 네.
어.
이 책임이라는 게 사실 뭐 내려놓는 것만 책임은 아니거든요.
네.
네.
어떻게든 대통령 돼가지고는 바꿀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사실.
아, <laughs> 네. 그
네.
네네.
어떻게든 이게 방법이 문제군요.
그렇죠. 예,
음.
네.
어떤 식으로든 책임을 지겠다라는 게 이 대표의 정확한
네.
네. 아니 근데 이제 이 대표가 아무래도 관련된 사건들이 많다 보니까 또 이런 일이 또 생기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의 목소리도 좀 나오고 있거든요.
생각이라고 봅니다. 뭐 그 이유야 뭐 저희가 알 수는 없는 거지만 이 대표가 어, 전형수 씨의 이 유서 내용을 제, 그 자세히 보면은 이후에 이제 자기 측근들이 이런 검찰의 수사를 받을 때 단 한
그래요. 네.
네.
번도 전화 통화를 한다거나 뭐 이렇게 위로를 해준다거나 그런 게 없었던 것
어.
없어요.
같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거에 대한 서운함?
네.
요런 이제 얘기가 있으니까 뭐 이후에 이 대표가 어떻게 이제 측근들을 챙길지는 좀 두고 봐야 될 것
음. 네.
네.
같습니다.
예.
그리고 이분들 말 중에 측근들의 뭐 인간성 뭐 잘 관리하 이런 취지의 얘기가 있었는데 그거 보면 아마도 이분이 수사를
네네네네.
음.
받는 와중에 정진상이나 뭐 다른 분들이나 이 아니면 이 대표 다른 측근들이 정말 매몰차게 대했던 거 아닌가 뭐 이런 생각도 좀 들긴
음. 예. 음. 네.
그러니까요.
들어요.
이 전형수 씨 아파트,
네.
음.
아파트에 씨씨티비가 있었다고 하잖아요. 그
예.
네.
앞에 그게 도대체 왜 그 씨씨티비를 달았을까?
어.
누구 때문에?
맞아요.
그러니까요.
네.
뭐 때문에?
그러니까요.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지금.